입사하자마자 2주 후에 동기들이 아기 전문 여기 있다고.
옛날 대원 앞에 애플 모텔이라고 있었어요.
저희는 이제 애플 모텔 옆에 스카이 모텔. 그래서
아, 난 또 네가 말하기 전에 내가 이상한 개소리 했을까 봐. <laughs> 주접 쌌을까 봐. 네, 안녕하세요. 불량성우 고군입니다. 아, 오늘은 저희 극회에서 가장 귀여운 아이가 아닐까 할 정도로 귀여운 첫 만남은 제자로 봤었던 후배입니다. 목소리 자체도 너무 귀엽고요. 그냥 귀여우려고 태어난 것 같아요. 진짜 귀엽기만 한 건지 아니면 진짜 다른 모습도 있는 건지 좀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초대 손님 장미입니다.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대원방송 6기 성우 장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짝짝짝짝짝짝짝.
제가 여기서 파워 공개할게요.
예.
오늘이 제 생일입니다.
우와, 진짜로?
와!
우와, 어머나, 야, 내가 케이크 사줄게, 케이크 사줄게.
<laughs>
야, 내가 장미의 생일을 같이 함께 하는구나. 야, 되게 뜻깊은 날 찍으니까 기분이 되게 그렇다.
와! 그러니까요. 저 되게 기분 되게 좋았어요.
진짜로 생일 축하해.
감사합니다.
올해가 29살인가?
<laughs> 아, 네, 그렇죠.
아, 그러니까 28인가 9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laughs> 네. 그래서 그랬던 것 같은데.
이제 연차가 이제 거의 10년 다 됐죠?
<laughs>
10년 넘었나요?
제가 올해 햇수로는 11년인데, 네, 협회에서 인정하는 기간으로는 딱 10년 차입니다.
아, 넘었구나. 예, A급이 됐네요.
맞습니다. 네.
그렇다면 요새 이제 본격적으로 이렇게 녹음 근황.
그런 걸 잘 못하는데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제가 예습을 열심히 해왔기 때문에.
그래요. 네, 맞아요.
<laughs> 촬영일 기준으로 어제 오픈된 위쳐 시리즈 시즌4가 넷플릭스에 오픈이 됐습니다. 저는 시릴라, 시리 역으로 참여했습니다. 예니퍼? 게럴트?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뭐가 다급하네요.
네. 이번 시즌이 약간 스펙타클하고 조금 달라지는 부분들이 많아가지고 웹툰 마루는 강쥐라고 애니메이션이 라프텔에서 공개가 됩니다.
그렇구나. 또 다른 거. 어머나.
그래서 제가 마루입니다.
어머나!
네.
주인공이에요?
네.
계속 귀여운 것만 하죠?
<laughs> 제가 좀 약간 인간이 아닌 걸 해요.
아, 동물 귀여운 거?
그렇죠. 이제 고양이, 강아지, 펭귄.
조그만 거? 아, 진짜 부럽습니다.
뭐. 마루는 근데 진짜 대표 시그니처 대사가 있어요. 언니, 나 사람 됐다? 짱이지? 이 손을 봐. 대박임.
와, 대단합니다. 아, 이렇게.
게임 쪽은 젠레스 존재로에서 비비안이라는 역을 맡았는데 그 친구가 약간 새침하고 도도한데 자신이 너무 좋아하는 슈퍼스타를 만나면 돌변해서 사랑에 빠지는 역할이에요.
네.
파이토님의 초대는 잘 받았어요. 준비 끝났으니까 지금 바로 출발해요. 이게 이제 파이토님을 만났을 때고 평소에는 아니 됐어.
네.
어디 가는 거야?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엄청 도도하네요.
엄청 도도.
비강을 그렇게 많이 쓰면 발음이 되게 어려워지는데 어쩜 이렇게 발음 깨끗해요?
오, 감사합니다. 불량성우.
아웃백으로 왔습니다.
생일엔 아웃백이죠?
맞아요.
<laughs> 옛날 사람.
역시. <laughs>
혼밥의 레벨이 있는데 호텔 뷔페를 혼자 가는 게 1위래.
아,
2위가 고깃집, 3위 오마카세, 1위 빼고 다 해봤어.
진짜로? 저는 부대찌개까지는 혼자 먹어봤어요. 고기도 구워봤다. 응, 거기까지는 해봤는데.
너도 레벨이 높은 거야.
맞아요. 혼자 하는 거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요. 올해가 10년에서 11년 차인데 뭐 기억 남는 거 있어?
기억 남는 거?
응. 재밌는 거 해도 되고 뭐 네.
이런저런 것? 대원방송은 정장을 입고 한 3개월 정도 어떻게 보면 수습 기간을 거치고 저희가 11월 입사니까 거의 2월 초에 이제 입봉이라고 데뷔를 한단 말이죠. 근데 저는 데뷔가 그때가 아니었어요. 2월에 이제 저랑 은서랑 지나가는 I1, I2로 데뷔했다고 많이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게 아니라 사실 저는 입사하자마자 2주 후에 그때 극장판 짱구는 못 말려가 있었을 때예요. 저희가 이제 참관을 하러 간 거죠. 그게 되게 일정이 급했어요. 되게 급했는데 그게 사람이 하는 실수다 보니까 막 되게 많이 녹음이 됐는데 중간에 이렇게 날아가 버리거나 할 때가 있잖아요.
아, 뻥이 났구나.
네, 그럴 때가 있잖아요. 다 베테랑이셨는데도 한번 이렇게 됐는데 이게 너무 호흡인 거예요. 선배님을 다시 모시기가 되게 애매한 상황인 거죠. 근데 그게 하필 짱아였어요. 민정 선배님을 모셔서 호흡 하나를 따기가 조금 그래서 네, 그래서 저희가 이때 참관 겸 해서 왈라도 같이 떼씬이라고 하죠.
그럴 수 있지.
그 씬을 같이 하려고 간 날에 좀 미안한 부탁이지만 호흡을 혹시 아기 소리를 잘 낼 수 있는 사람이 있느냐. 제가 원래 평소 목소리도 약간 애 같다 보니까 동기들이 아기 전문 여기 있다고 이렇게 하면서 저를 이제 추천을 한 거죠.
그지, 그지.
다른 호도 아니고 하품호였어요. 까! 하고 하는 걸. <laughs> 그게 저의 데뷔입니다.
아, 그럼 되게 일찍 했네.
맞아요.
우리 미가 되게 수줍음이 많은 아이여서 밥을 다 먹고 다시 이어가도록 할게요.
<laughs> 불량성우.
그래도 우리 장미는 용산 세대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용산. 그래, 내가 그 생각이 나. 7기 애들이 정장 입고 이렇게 있는 사진 있는 거야. 그래서 7기가 마지막 세대구나.
맞아요.
아, 옛날 대원 앞에 애플 모텔이라고 있었어요.
알죠?
12월 24일인가 눈이 왔었어요. 제가 전속 때. 눈이 오면 저는 집에 안 갔습니다.
아하.
집에 오면 다음날 눈 때문에 지각을 하기 때문에 드래곤볼 시사를 12월 24일 날 모텔에서 혼자 했던 기억이 있어요.
저희는 이제 애플 모텔 옆에 스카이 모텔.
아, 거기도 상태 좋은 모텔, 예, 굉장히 좋았죠.
상태가 굉장히 제일 최신. 전날 불가피하게 이제 쫑자리를 만들면 기본이 4시에 끝났거든요.
기본 3시, 4시.
4시 반 이럴 때 끝나면 다음날 아침 10시 녹음.
그러면 이제 안 가는 게 낫지.
그쵸? 근데 대본이 그날 저녁에 나왔다.
나와. 그러면 안 돼.
안 돼요. 그쵸?
차라리 돈을 뿜빠이로 해가지고 같이 해서 예나나 은서랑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죠. 같이 해서, 그렇죠. 셋이 해서 가서 그때 정말 제가 아직도 추억에 깃든 작품이 하나 있는데 소년탐정 김전일 마지막 화.
<laughs>
<laughs> 이 자리를 빌려 원석 선배님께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은 게 저희가 그때 이제 전날 가면라이더 쫑을 했는데 저 기억력 진짜 좋아요.
아, 기억력 대단하다, 너, 진짜. 오, 진짜 짱이다, 너.
네, 진짜 와, 그때 저희가 너무 술을 많이 먹고 저희가 3차 자리에서 나왔는데 나머지는 또 양주를 마시러 갔어요.
와.
4시 반에 빠져나와서 셋이서 시사를 하기 시작하는데 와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고.
아, 우와, 그냥 취한 상태에서 하는 거야, 시사를?
네, 정신이 없으니까 조용조용히 한다고 해도 좀 소리가 커지고 저희가 진짜 잠을 자는 둥 마는 둥 하고 다음날에 딱 녹음을 시작했는데 김전일은 한 분씩은 게스트를 꼭 쓰는 거 아시죠?
그럼. 응.
범인은 게스트 쓰는 거 아시죠?
그지.
<laughs> 그래서 김전일은 성우진 보고 범인을 추리할 수 있는 그런 룰이 있어요.
그치, 원멤버 아니면, 얘다.
<laughs> 그죠?
막 이러면서. <laughs> 얘구나.
나머지는 전부 전속이니까. 근데 그때 이제 원석 선배님이 마지막 참 슬프게도 4편 연속이어서 저희가 4화를 했어야 됐거든요.
그걸 내 편을 한다, 김전일을?
네.
김전일은 오래 걸리거든.
엄청 오래 걸리거든요. 전속들이 전부 5, 6기 때니까. 전부 10대들이었고 마지막에는 원석 선배님이 이제 떠나고 막 이런 에피소드가 쫙 펼쳐지면서 뭐 잘 가, 뭐 행복해야 돼. 근데 이제 전부 다 <laughs> 목이 갈린 상태에서 선창을 창영 선배가 하는데 목이 다 갈려서 아 이런 소리가 나고 그 다음에 요한 선배가 다 갈리고 저희가 갈리고 하나씩 다 갈리는 거예요.
그치, 그 전날 다 술 멤버였을 테니까.
그렇죠. <laughs> 그래서요.
<laughs> 잠을 못 잤을 테니까.
<laughs> 저희가 끝나고 원석 선배님께 가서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부럽다. 범인을 한 번도 못 해봤어.
진짜요?
죽는 건 몇 번 죽었는데 범인을 못 해봤어.
아,
되게 아쉬워. 하여튼 근데 고생스럽고 춥고 막 돈도 더럽게 못 벌 때였는데도 나 그때가 너무 재밌었어.
저도요. 에피소드도 그때가 제일 많고.
어떻게 보면 인생에서 빛나기 바로 직전일 거야. 좋을 때는 그렇게 좋다라고 못 느끼는 것 같아.
맞아, 맞아.
불량성우.
3부가 됐으면은 보통 우리가 그걸 해요.
네.
장미의 꼬꼬마 시절. 장미는 왜 성우가 되었는가?
저는 일단 성우에 대한 생각이 아예 없었고 어릴 때는 성대모사 좋아하는 아이들 있잖아요. <laughs>
아, 진짜? 와, 진짜 예상 못한 얘기가 나와버렸네.
진짜로?
진짜로. 근데 이제 보통 그쪽으로 가면 희극인이 되던데.
맞아요. 근데 되게 많이 희극인을 하라 그랬어요. 선생님들이 너는 희극인과다.
우와, 진짜로?
응! 저는 목소리에 대한 생각이 아예 없었어요. 그러다가 가스 검침을 오신 어머님께서 상반기에 와서 문 열어주세요 해서 네 하고 열었는데 근데 네 네 하는 목소리가 되게 성우해도 되겠다 라고 하고 가셨어요. 그래서 그때 응 성우? 이렇게 된 거죠.
와.
직업적으로 생각을 처음 해본 거예요. 하반기에 또 오셨어요. 그래서 또 문 열어주세요. 그래서 네 하고 열고 감사합니다 하는데 아, 목소리가 너무 특이하다.
또 똑같은 말. 아.
같은 시기에 버스를 탔는데 엄마랑 통화하는데 엄마가 밥 먹고 와 이러면 어, 아니 나 안 먹고 가 뭐 그럼 금방 갈게 하고 딱 끊었는데 그 차가 이제 딱 정차하고 그 빨간불에 딱 걸렸었거든요.
응.
그때 기사님이 이렇게 저를 돌아보셨어요. 오, 초딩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이런 거예요. 아 그래 내가 소리로 연기하는 거를 해야 되나 싶어서 그때부터 알아본 거죠.
그러다가 선스쿨에서 고구인반에 걸려 들어갔습니다.
네.
<laughs> 제가 펀스쿨에서 강의할 때 장미가 저희 반에 있었어요. 어떻게 같은 반에 은서가 또 있었어요. 그래서 은서랑 장미가 사제지간 비스 우리끼리 하게 해서 다니게 됐습니다.
<laughs> 그렇죠.
기억나십니까? 저를 처음 봤을 때?
그때 봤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990 강의를 하시기도 전이었어요. 그때 펀스쿨을 놀러 오셨었는데 아직도 기억하는 게 한마디 해줘. 제자가 될 수도 있으니까 해줘. 근데 저 완전 초중급 초급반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멍 때리면서 앉아 있었는데 선배님 처음 대원은 소리를 지르는 일이 많다. 프리큐어나 파워레인저, 가면라이더, 원피스.
응, 그치, 그치.
그래서 사실 발성이 굉장히 중요한 방송사이다. 그래서
아우, 난 또 네가 말하기 전에 내가 이상한 개소리 했을까 봐. <laughs> 주접 쌌을까 봐 엄청 무섭네요. 아, 이걸 엄청 무섭네요. 예.
조금씩 조여오는 <laughs> 압박.
네, 하여튼.
그때 진짜 저 기억나는 게 다들 소리 지르는 거 자신 있어요? 지금 프리큐어 기합 같은 거 한 번씩 해볼 수 있어요. 저희가 다 여자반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잘 못하니까 이야, 핫! 이 정도 했어요. 근데 제가 으앗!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하자마자 딱 이러더니 너 될 거야 이랬어요.
아, 진짜로?
어.
다행이다. 너무 다행이다. 개소리가 아니었네. 맞았어. 얘가 됐어. <laughs> 얘가 내 후배가 됐어.
됐어. 내가 됐어. <laughs> 내가 됐어.
너무, 너무 다행입니다.
맞아요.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그게 첫 만남이에요.
아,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 너는 기억에 남겠다.
그럼요. 그리고 그거 기억나세요? 저희 들어왔을 때 한 명씩 물어본 거?
응?
너는 혹시 꿈이 뭐야? 막 이런 거.
어, 진짜?
정말 다들 어릴 때부터의 그 꿈이라는 게 되게 가득했어요. 저희 애들 아시잖아요.
어, 그럼.
모두가 다 그랬는데 저는 돈 많이 <laughs> 벌고 싶어서 왔다고.
아, 맞아, 맞아. 그건 기억나죠.
기억나시죠?
그리고 그 말은 너랑 나랑 둘이 있을 때 한 얘기야. 내가 너를 아마 선배로서 집에 2번 데려다 줬을 거야.
맞아요.
왜 그런 걸 물어본지 모르겠어. 넌 성우 되면 유명해지고 싶어, 돈 많이 벌고 싶어 막 물어봤는데 네가 전 돈 많이 벌고 싶어요 이렇게 했는데 나는 그 모습이 미워 보이는 게 아니라 네가 되게 솔직해서 좋았어.
아, 그건 맞아요. 그 얘기 하셨어요.
그러니까 대부분 다른 얘기를 하잖아.
<laughs> 그렇죠.
아니, 그 다른 얘기가 진심일 수 있고 뭐 그 얘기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한 번도 너같이 직설적으로 말해준 친구가 없었는데 당연히 되기 전엔 꿈이지만 되고 나면 이건 직업이잖아.
맞아요.
그러면 이게 직업관으로 가야 되는데 돈도 큰 목적이 될 수 있고 그걸 네가 처음으로 말해준 후배여서, 왜냐면 너도 알다시피 나도 되게 솔직하잖아.
맞아요.
그래가지고 반가운 거거든.
맞아요. 돈 때문에 뭐 하게 됐습니다 보다는 제가 그때는 업으로 선택했습니다라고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짜 직업적으로만 다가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맞아.
불량 성우.
오늘 그래도 나하고 꽤 긴 시간, 나 요새 촬영 중에서 제일 길게 한 거야.
진짜요?
내가 그냥 너하고 얘기 나누는 게 너무 즐겁고 편했던 것 같아.
다행이에요.
오늘은 좀 아쉽겠지만 아마 조만간 또 보게 될 것 같아서 성우로서 살아가면서 장미를 좋아해주는 팬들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마지막으로.
네. 쑥스러움을 많이 타지만 해보겠습니다.
<laughs> 저는 이 얘기도 종종 한 적이 있는데 팬분들이 처음에는요, 저는 한국 성우를 전부 좋아해 주시는 팬분들이 특정하게 저를 좋아한다기보다는 모두를 사랑해 주시는 팬분들이 저를 챙겨주신다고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 이 정도만 있었지 뭔가 다른 생각이 들거나 아니면 더 특별한 감정이 들거나 하진 않았는데, 이게 또 웃긴 게 연차가 쌓이면서 정말 저만 바라봐 주시는 팬분들이 생기고 그분들께서 정말 끊임없이 저한테 응원하고 있다, 잘 보고 있다 이런 얘기를 정말 끊임없이 해주시는 게 거의 10년 가까이 되다 보니까 이게 정말 쉬운 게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사랑을 무조건적으로 주시고 그걸 제가 받는다는 게 이게 진짜 당연한 게 아닌 걸 너무 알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이 자리를 빌려 드리고 싶고, 제가 보답할 수 있는 방법은 더 열심히 하는 방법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서요. 진짜 열심히 달릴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세요.
일상도 좀 보여주면 그냥 장미가 먹는 밥, 장미가 보는 이뻐하는 풍경들 막 이런 것들도 팬들은 좋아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공유해 주시면 우리 쫄따구들이나 장미 성우의 팬분들은 되게 많이 좋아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하나 둘 셋. 마지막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난 안 해도 되지. 생활근황.
생활 근황은 예능을 진짜 많이 보고 약간 추리하고 탈출하고 이런 프로그램 네, 그런 거 엄청 좋아해요.
뭐하고 살아? 얘는 뭐 봐요? 아, 크라임씬 같은 거?